재생크림의 특징은요, 어, 바르자마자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우리가 넣어서 했잖아요. 피부를 굉장히 뽀얗게 해줘요. 지금 보시게 되면. 그리고 굉장히 매끄럽게 해주시면서 스마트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저희가 흡수를 시켰잖아요. 겉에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피부는 건조하지 않고 굉장히 깐달걀처럼 촉촉한 이런, 어, 피부가 되거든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일반 뷰티 유튜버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소사님들하고 아주 귀한 크림을 소사님들하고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재생크림 우리 소사님들 비싸게 주고 구입해서, 어, 또 떨어, 다 쓰고 떨어지면 가격이 부담돼서 쓰기가 어렵잖아요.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어서 우리가 그 비싼 재생크림 필요 없이 요거 하나로도 충분히 채울 수 있는 재생크림을 오늘 소사님들한테, 어, 같이 해볼 거예요. 그리고 재생크림을 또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또 피부에 더 깊숙이, 어, 넣어서 더 효과를 볼 수 있는 잘 바르는 방법 함께 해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오늘 만드는 거는 소사님들 정말 집에서 십분의 일 가격밖에 안 돼요. 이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 화장품 자체가 고가고 비싸거든요. 근데 우리는 집에서 이거를 만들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재료 너무 간단하고요. 천연 재료를 판매하는 허브누리나 말글담에 가시게 되면 재료도 언제든지 원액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오늘 쓰는 거는, 어, 재료 너무 간단한데 소개해 드릴 것도 없는데요. 알로겔이에요. 어, 피부 수분 채울 수 있고 피부 진정을 주고 그리고 보습도 주면서 탄력 개선에 도움이 되고, 알로겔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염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알로겔을 이용해서 우리가 재생크림을 만들 건데요. 첫 번째 재료 알로겔. 그리고 두 번째 재료는 뭐냐, 우리 표피 안쪽에 주름이 많은 분들이, 어, 이게 정말 이 재료가 너무너무 핫하고, 그리고 이게 들어있는 화장품은 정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막 올라가는 바로 그 이지에프입니다. 이지에프는 재생 앰플로 굉장히, 어, 유명하고 피부 표피 밖이 아닌 피부 안쪽을 도와주고 개선해서 도움이 되는 이지에프고요. 어, 탄력, 주름, 그리고 미백 이렇게 도움이 되면서 화장품 원료로, 어, 사용이 되고 있는 이지에프인데, 원재료를 구매하시게 되면 화장품보다는 가격이 훨씬 쌉니다. 만 원 초반대면 구매가 가능하시거든요. 이지에프.
그리고 어 제가 많이 제일 가장 많이 쓰는 기미 잡티 색소 개선과 지우는 데 효과를 주는 나이아신 아마이드. 미백화 화장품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다 들어있고요. 기미나 주근깨 색소 있는 곳을 제거하기도 하지만 멜라닌 색소를 차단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비타민 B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나이아신 아마이드. 요것도 천연재료 판매하는 곳에 가시면 구매가 가능하시고 분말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세 번째. 그리고 혹시라도 이지에프가 없으시잖아요. 그러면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요거를 구매해서 같이 쓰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 바로 아주까리 오일로 유명한 피마자 오일이에요. 이제 날씨가 선선해졌고요. 보습이 부족할 때고요. 주름이 가장 많, 많이 생기는 그런 계절 중에 하나가 지금 딱 이 계절이거든요. 피, 어, 이게 피마자 오일이 우리 피부에 굉장히 많이 엄청 좋은데요. 두피에도 좋고 뭐 얼굴에도 좋고 몸에도 좋아요. 그런데 점도가 좀 강하기 때문에 약간 끈적거림이 있어서 섞어서 쓰기를 권장하고요. 보습 효과에 굉장히 뛰어난 게 바로 피마자 오일이거든요. 헤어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헤어 오일로도 사용을 많이 하고요. 심지어 바디 어, 크림에 소량 섞어서 쓰시게 되면 도움이 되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피마자 오일을 어, 숙면을 취하지 못할 때, 잠이 잘 안 올 때, 어, 굉장히 눈이 뻑뻑하고 힘들 때 눈 두덩에다가 살짝 그냥 손가락에 묻혀서 살짝 요렇게 바르거든요. 그러면 조금 잠이 잘 오는, 이건 개인적인 저의 체험이고요. 그래서 잠이 정말 많이 안 올 때 한 번씩 그렇게 바르면서 도움을 또 받고 있는 게 바로 피마자 오일이에요. 재료는 요렇게 끝났고요. 어, 그릇을 하나 이렇게 준비하신 다음에 저는 컵을 준비했어요. 알로겔을 한 통 만드는 양만큼 하시면 되니까 한 스푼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한 스푼 더 넣어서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 이지에프가 들어가는데요. 이지에프는 십 밀리그램 조그만 요만한 통에 어, 반 정도면 십 밀리그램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여기다가 다 넣어줍니다. 저는 이제 이게 대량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비싸서, 너무 비싸서, 너무 아까워서 이거는 정말 한 방울도 떨어뜨리지 않고 제가 아껴 아껴 쓰거든요. 그리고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그냥 두 꼬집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굉장히 피부를 하얗게 하기도 하지만요, 탄력에도 도움이 되고요. 기미 잡티 많으신 분들은 항상 어, 화장품 크림이나 이렇게 만들 때 넣어서 쓰시게 되면 도움을 크게 받으실 수 있거든요. 두 꼬집 정도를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 피마자 오일. 피마자 오일은 점성이 제가 강하다고 했잖아요. 끈적거림이 있기 때문에 많이 넣지는 않고요. 다섯 방울에서 아주 건조하면 열 방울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울 정도만 저는 넣어주겠습니다. 저어주세요. 저어주시게 되면 알로겔이 투명하게 생겼는데요. 저어주시면 피마자 오일의 점성이 강하기 때문에 바로 크림 제형으로 바뀌는데, 일반 수분 크림보다 제형이 더, 더 아주 쫀쫀하고 단단한 제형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해주실 때는 십오 분 정도 잘 섞일 수 있게 서로 제형들이 뭉치거나 아니면 자기 제형으로 돌아가려고 하지 않을 정도로 십오 분 정도를 잘 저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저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크림인데 수분 크림보단 제형이 무겁고, 그리고 일반 크림보단 제형이 살짝 가벼운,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이렇게 크림 제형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이걸 이제 얼굴에다 우리가 바르는데, 손으로 이렇게 덜어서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덜어서 우리가 얼굴에 이렇게 바르게 되면 손이 가져가는 손실도 많지만 손하고 얼굴하고의 마찰로 인해서 얼굴에 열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얇거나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트러블을 유발할 수도 있고 알러지가 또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바르시게 되면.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겉에만 바르는 게 아니잖아요. 재생 크림이니까 피부 속 깊이 더 침투시켜서 효과를 조금 더 보려면 이렇게 스마트 스파츌라 피부 스푼 같은 거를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정말 그냥 이거를 딱 키신 다음에 이게 초음파 미세 진동이 있잖아요. 이게 지금 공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스마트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 좋은 성분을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손에 묻히지 말고 그대로 이대로 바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피부 표피 안쪽까지 피부에 더 깊숙이 먹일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피부 주름이나 주름 예방에도 좋고요. 색소 같은 거 올라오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를 문지르시면서 혈자리를 누르면서 경락의 효과도 보는데, 어, 아무래도 좋은 크림이잖아요. 비싼 거잖아요. 이런 거를 손으로 바르는 거는 손해예요. 그리고 피부 깊숙이 이걸로 다 문지르게 되면 훨씬 더 많이 피부 속에 들어가고요. 속건조 예방에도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저는 이걸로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시면서 크림을 좀 더 깊숙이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거 너무 쉽고, 이렇게 좋은 크림 또 만들 때 스마트 스패출러를 이용해서 우리가 피부 깊숙이 이렇게 또 하고, 아침에도 이렇게 십 분 정도를 문지르시고 저녁에도 또 바르시고 또 십 분 정도 이렇게 문지르시고 그리고 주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오늘 사용한 재료들 구매할 수 있는 허브누리나 말글담 링크도 제가 아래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눈 위에도 이게, 어, 재생크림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십 분 정도 딱 문지르시고 그냥 주무시면 되거든요. 주름에 좋은, 기미 잡티에 좋은, 어, 이런 재생크림이요, 만들어서 쓰시면 돼요. 굳이 사실 필요가 없어요. 비싼 돈 들여서 사지 마시고요. 십분의 일 가격이면 됩니다. 만들어서, 어, 내가 내 손으로 만들어서 쓰시고 좋으시면 주변 분들한테, 어, 한 번씩 또 추석도 다가오잖아요. 만들어서 선물하시는 것도 너무 좋거든요. 굉장히 뽀얗게 해줘요. 지금 보시게 되면. 그리고 굉장히 매끄럽게 해주시면서 스마트 스패출러를 이용해서 저희가 흡수를 시켰잖아요. 겉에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피부는 건조하지 않고 굉장히 깐달걀처럼 촉촉한 이런, 어, 피부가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아침에도 이렇게 바르시고 그냥 기초 여기다 나머지, 어, 보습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위에다 크림 하나를 더 바르셔도 되고, 저는 이거 하나로도 충분히 만족하거든요. 건조하지도 않고 스마트 스패출러를 이용해 갖고 우리가 더 피부에 흡수를 시키게 되면 속건조 예방에도 되게 좋거든요. 공구하니까 소서님들 이것도 구매 많이 해주시고요. 아, 오늘은 이렇게 정말 좋은 주름에 좋고 기미 잡티 색소에 좋은, 어, 재생크림을 만들어서 한번, 어, 소서인들한테 소개해 드려봤어요. 꾸준히 아침 저녁에 바르시고 그리고 문지르시면서 효과를 보시고, 어, 피부 이뻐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